아이고, 우리 호갱 아니 용사님 또 오셨군요.
확률은 1.8%. 결코 큰 숫자는 아니다. 그렇다면 나는 전력으로 현질을 수행하겠다.
적금 해지술이라고?
응, 해지해버려!
엄청난 과금이다.
먼저 10만원, 100만, 1000만, 그리고 동생들 등록금!
이런, 축하드립니다.
떴나?
받으시지요.
아픈 건 싫으니까 방어력에 올인하시는 건 어떠십니?
이런 이런, 나름 좋은 거였는데 말이죠.
그래도 하나 떴다! 3천만! 아니, 뭐야 씨발!
확률은 확률일 뿐 운도 없으시군요.
그래서 뭐냐? 그게 동생들 등록금으로 현질을 멈추지 않을 이유가 되나?
<laughs> 너네 형 개쩐다.
뒤진다.
계정 팔면 우호, 짭짤 우호, 뒤치 우호?
오키.
오케이.
우호!
비응신 주법 긴급점검.
치.
죽이진 마세요. 용사님의 지갑은 소중하니까요. 하도 찡찡거리길래 개선 좀 해줬습니다.
개선 사항이라고? 공지 확인! 아이템에 부여될 수 있는 모든 종류의 추가 옵션이 동일한 확률로 부여되도록 수정된다고? 원래는 아니었던 거냐?
어? 에?
유저를 속이다니!
눈치 빠른 유전 질색이야.
지른 게 2억 8천이랬지? 아니야!
뭐?
그건 1년치다. 거참 많이도 질렀네! 무례하긴 순애야.
쫑알쫑알. 확률 따위 공개해주면 될 거 아니야! 쌍비응신 주법.
안 그라디? 어? 꾸라라라라라라라라
로아나 할걸! 오랜만에 보네. 메토큰? 어떤 과징금이 취향이려나? 한 번만 봐주세요.